요것도 많이들 보셨죠? 이 제품은 식당에 밥 먹으러 가면 식탁 닦아주실 때 자주 등장하는 식물성 발효 알코올이 주성분인 바이오 크린콜입니다. 원래 이 제품이 식품 제조회사에서 식품에 직접 넣거나 뿌려가지고 음식의 부패를 늦추는 목적으로 많이 사용한다고 하는데요. 사실 집에서는 음식에 직접 넣을 일은 거의 없지만 입에 닿는 물건들 간편하게 소독하는 데는 또 이만큼 편한 소독제가 없거든요. 기름기 있는 표면을 뽀독하게 닦아내고 냄새까지 제거하기가 쉬운데 알코올 성분이라 이걸 다시 닦아낼 필요가 없어서 항상 주방 하부장에 준비해두는 제품이에요. 가스레인지나 인덕션 사용할 때 왜 생선이나 삼겹살 구우면 주변에 미세하게 기름도 많이 튀고 거기에서 냄새도 많이 나잖아요. 그럴 때 요거를 찹찹 뿌려서 젖은 행주로 바로바로 닦아내면 찌든 기름때 생길 새도 없고 누린내 냄새까지 싹 없앨 수 있고요. 또 도마나 칼처럼 주기적으로 소독을 해줘야 되는 곳은 뭐 두말하면 입 아픕니다. 여름철에 식중독균 감염되는 통로가 생으로 먹는 채소와 과일 그리고 도마나 칼이라고 하죠. 설거지 한 다음에 다 건조된 조리도구에 얘를 착착 뿌려서 그대로 말려주세요. 아주 간편하게 소독된 주방 식기로 준비해 둘 수가 있어요. 혹시 식탁에서 비릿한 냄새 나는 집 있으세요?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곳은 이 식탁인데요. 생각해보면 여러 가지 음식물들이 막 떨어지는데 항상 물에 젖은 행주로만 닦아내잖아요. 식탁에 바이오 크린콜 뿌린 다음에 젖은 행주로 싹 닦아내면 이상하게 역한 쿰쿰한 냄새도 사라지고 눈에 보이지 않던 찌든 때도 간단하게 제거할 수 있어요. 소주 남은 걸로 식탁 닦으면 뽀독하잖아요. 근데 소주는 알코올 도수가 낮기 때문에 표면을 살균하는 것까지는 못하는데 얘는 알코올 도수가 75%라 1타 2피, 청소랑 소독까지 단방에 끝낼 수 있습니다. 사실 얘가 제일 잘하는 건 스테인레스나 유리에 있는 얼룩을 닦아내는 거예요. 냉장고 문 여는 곳에 가서 옆에서 쓱 한번 들여다보세요. 손 닿는 곳이라서 이 세균도 많겠지만 손에 있는 기름기가 묻어서 물 묻은 행주로는 또 말끔히 안 닦이거든요. 크린콜 바로 찹찹 뿌려서 여기는 마른 걸레로 닦아내주면 아주 반짝해집니다. 또 제가 정말 요긴하게 잘 사용하는 곳이 저희 집에는 강아지가 있거든요. 요 녀석이 가끔 바닥에 오줌 실수를 하거나 응가 실수를 했을 때 이걸로 뿌려서 뒤처리를 해주면 냄새 싹 없어지고요. 밥솥 같은 주방 가전도 한번 날 잡고 쓱 한번 만져보세요. 얘 옆에서 보면 또 은근히 먼지에 눌러붙은 때가 많거든요. 이런 제품들은 후미진 곳도 많고 가전이니까 아예 바이오 크린콜을 마른 걸레나 키친타올에 먼저 뿌려서 이걸로 한번 닦아주는 거예요. 전자레인지나 에어프라이어에 묻은 그 특유의 끈적임을 청소할 때도 정말 찰떡입니다. 발냄새 나는 신발이나 아기들 입에 닿는 장난감을 소독하는 것까지 그냥 이것저것 다른 거 살 필요 없이 딱 요거 하나 있으면 돼요.
혹시 이렇게 쭉 찢어서 사용하는 돌돌이 아시는 분 계신가요? 돌돌이 사용하고 계시면 이 소확청 돌돌이도 한번 사용해보세요. 제가 그 유명한 고로고로 빨강이 정말 오랫동안 사용했는데 걔보다 사용감도 좋고 접착력이 좋아서 꼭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. 보통 일반적인 돌돌이는 한번 쓱 왔다 갔다 하면 급격하게 끈적임이 떨어지고 또 간혹 잘못하면 이것도 막 종이 이상하게 찢어져 가지고 버리는 것도 많고 승질나거든요. 이 돌돌이는 약간 얇은 청테이프 같은 접착력도 찐득찐득하고 강한데 사용할 때 종이가 딸려와서 지멋대로 찢어지거나 그런 일도 없고 뜯는 느낌도 아주 깔끔해요. 특히 일반 핸디형 돌돌이도 좋지만 이 길다란 스탠드형 핸들도 저는 정말 잘 쓰고 있거든요. 이불 패드에 붙은 먼지를 제거할 때도 침대 위에 막 올라가서 엎드리지 않아도 그냥 쓱쓱 가제트 팔처럼 길게 허리 안 숙이고 쓸 수도 있고 바로바로 짧게 바꿔서 베개 먼지 제거도 하고요. 무엇보다 얘의 특장기는 접착력이 진짜 좋거든요. 지금 이 핑크색은 반려동물용으로 나온 거라 접착력이 제일 센 완전 강한 건데요. 이거 한번 쓰니까 또 다른 걸로는 못 바꾸겠더라고요. 저는 이거 말고 일반 제품인 하얀색도 가지고 있는데 얘도 뭐 못지않게 접착력 강력하고 충분했어요. 옷에 묻은 보풀이나 먼지 제거할 때는 또 접착력이 너무 강하면 옷 소재가 살짝 일어나고 그렇잖아요. 저는 아이가 비염이 있고 강아지 털을 최대한 수시로 제거하느라 이 핑크색을 쓰는데 옷에 묻은 먼지나 보풀 정도는 흰색으로 더 저렴한 걸 구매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식탁 의자가 패브릭 소재라 이걸로 수시로 슥슥 해줄 때도 속 시원하고요. 강아지 때문에 복도에 길게 PVC 매트 깔아놨는데 여기 또 자세히 보면 엠보싱이 되어 있어서 이물질 되게 잘 끼고 머리카락 많거든요. 여기 사용하면 아주 쫀득쫀득하게 잘 붙고 뒤처리가 쾌감이 있더라고요. 돌돌이 유목민이시라면 한 번쯤 사용해봐도 좋을 그런 제품이더라고요. 저는 꽁주부였습니다.